자, 오늘은 차 대고 오보 딱 주차해서 다섯 발자국에 자리를 폈습니다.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요. 안녕하십니까. 밤낚시 전용 유튜버 조인피시티비 이십이 년 시월 첫째 주 영상조행기입니다. 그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찾았던 유구천에 다시 왔습니다. 뭐 이유는 하나죠. 복수하러 온 거예요. 야심포인트 입질한 놈들한테 복수하러 왔는데 그 포인트에 안 앉고 우리 쭈님이 앉았던 포인트에 앉았어요. 뭐 지난주에 우리 쭈님이 저보다 잘 잡아서 많이 잡아서 아닙니다. 요즘 제 영상에 자꾸 저, 저의 그 뼈를 때리는 댓글을 다시는 분이 계세요. 구독자님 중에. 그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포인트가 굉장히 넓, 넓은데 한쪽 우측으로 바짝 붙어 앉았어요. 그리고 이오, 사육, 사사, 오일, 오삼, 사팔, 사공 이렇게 펴놨는데 좀 이따 우리 주님 도착하면 제가 사공대를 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바로 제 왼쪽에 앉을 겁니다. 카메라를 두 개의 찌가 두, 그, 두 명의 찌가 어지간하게 보일 정도로 이제 카메라를 놓을 거고요. 그냥 다시 한 판 붙는 거죠 뭐. 예? 누가 나은지. 솔직히 저는 밑지는 장사예요. 제가 벌써 한 이 년 전쯤에 봉황천에서 한번 발라버렸거든요, 우리 주님. 근데 또 해야 돼요. 그 구독자님 때문에. 아, 미치겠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이제 재대결에 들어갑니다. 우리 주님하고 이제 저하고 바로 앉아서 같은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서 내일 아침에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향어 백 마리 천 마리 잡아도 필요 없습니다. 오로지 붕어 비건으로 재대결에 돌입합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내일 아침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의 대결 상대 우리 주님이 오고 있습니다. 저한테 발릴, 발릴 줄도 모르고 아주 그냥 해맑은 모습으로 오고 있어요.
자, 오늘은 요새 캠핑 음식으로 많이 사랑받고 있는 닭 목살입니다. 닭 목살. 닭 목아지에 살만 발라서 이렇게 나와요. 뭐 이런데 저기서 저기서 어? 부, 진짜 붕어네. 아, 젠장.
아싸.
아이, 월척 안 돼. 달아봐, 달아봐. 달아봐. 안 돼, 안 돼.
진짜로?
안 돼.
나도 안 될 것 같아.
이십칠, 팔. 그래, 끝.
이십칠.
이런. 어, 또 붕어네?
어?
월척 되겠는데, 이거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네. 어이씨, 그래도 너 찌 올라, 얹어봐요. 아유, 대욱 얹어봐.
안 돼.
안 돼, 알아. 그래도 기록을 남게 될 거 아니야.
이십육.
이십.
언제 보여줄 건데?
어, 저, 저 아저씨 무신놈 뺨을 때리네.
나 자기 전에 보여주는 거야?
잔다음에 잡을, 잔다음에 물고 줄 거다.
무효야, 무효.
뭔 소리야, 씨.
아니, 오징어 빨리 먹으면 이렇게 오징어 다 먹어. 다 먹어. 아니, 들어가. 오징어 사람들 오징어가 빨리.
야, 너 엉켜놨다.
진짜로?
어, 세 개 뭉쳐있는데?
아.
얘는
일부러 그런 거잖아, 이기려고. 어?
잘 풀어.
어?
잘 풀어.
아. 음.
한 시 팔 분이고요. 삼십이 센티미터급 턱걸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젠 우리 주님은 끝났어요. 두 시 십이 분이고요. 턱걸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비가 오는 와중에 어, 새벽 입질이 이어지고 있어요. 아, 세 시를 살짝 넘긴 시간이고요. 세 시 일 분입니다. 일 분인가 이 분인가. 그런데요, 어, 지난주에 복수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 지난주와는 입질 시간대가 전혀 달라졌어요. 뭐 새벽 한 시, 두 시 각각 삼십이 센티미터급 월척붕어와 턱걸이급 월척붕어 두 수 나왔고요. 지금 우리 주님은 뭐 야식 전에 뭐 아홉 치, 겨우 아홉 치 한 마리 잡아놓은 걸로, 예? 지금 뭐 이겼다고 생각하고 차로 들어가서 자고 있는데요. 제가 무려 삼십이 센티미터를 잡으면서 일단 역전은 했고요. 근데 저 양반이 이따 또 자고 일어서 나와서 아침에 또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낚시를 할 거고요. 지금 천둥 번개도 끝이고 비도 그쳤습니다. 이따 다시 올지는 모르겠는데 제발 지금 이 상황이 아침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밤낚시 이어가겠습니다.
어휴, 지겨워, 씨. 이 녀석이 어제 새벽 한 시 좀 넘어서 나온 삼십이 센티미터급 월척붕어입니다. 아, 무려 삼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얼른 방생해 줄게요. 이 녀석이 이제 어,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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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새벽 두 시에 나온 턱걸이입니다. 얘도 얼른 놔줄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 쭈님이 잡으신 애기 이십칠 센티미터 외 나머지 애들은 볼 것도 없어요. 그냥 내 보내주겠습니다. 일단은 비가 그치지 않는 관계로 철수를 하긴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뭐 흠뻑쇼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포인트를 꿰뚫어보는 그 통찰력과 닫혀있는 붕어의 입을 열어버리는 아우라로 제가 우리 쭈님을 발라버렸습니다. 지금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지금 세 번째 붙는 건데, 재작년에 봉황천, 작년에 공주 소류지, 이번에 유구천, 둘이 나란히 앉아서 낚시를 했고요. 제가 무려 삼십이 센티미터 붕어를 잡았고, 우리 쭈님은 애기 이십칠 센티미터짜리 붕어를 잡아서 제가 승리한 걸로 <laughs> 어휴, 마무리됐습니다. 그 저의 그 영상에 그 댓글 달아주시는 구독자님 보셨죠? 제가 우리 쭈님 발라버리는 거. 앞으로 제 영상에 그 제 자존심에 그 스트레칭이 날 만한 댓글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